안녕하십니까. 종교사기 피해자 연대입니다. 줄여서 종피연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저희 연대에서는 제자들의 교회 외에 또 다른 종교사기 피해자분들의 사례를 접수받고자 합니다. 이유는 제가 종교 사기를 이렇게 당해 보니까 혼자서 이 진실을 밝히는 과정이 너무나 어려웠고, 그때 필요했던 것이 다른 많은 어떤 것들이 아니라 정말 마음을 함께 할 수 있는 단 한 사람이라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미약하지만 어떤 방향으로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연대가 말만 연대이지 극소수의 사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성경에는 두세 사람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두세 명만 있어도 못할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활동을 해오면서 느낀 것은 드러나지 않은 종교 사기 피해 사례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정말 극소수의 경우만 수면 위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제자들의 교회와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어떤 교회도 제자들의 교회와 유사한 피해 사례가 있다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는 아무도 드러내지 않아서 그냥 덮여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저는 로마 교회로부터 분리되어 나온 개신교의 본질은 프로테스탄트라는 그 이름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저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하여 자리 잡고 있는 그 어떠한 종교 권력에 대해서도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분별하고 결연하게 맞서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저항 정신이 사라진다면 우리의 신앙은 곧 종교화되고 권력화될 수 있습니다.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 종교개혁의 정신입니다. 깨어있는 프로테스탄트, 저항 정신을 가진 크리스천이 없다면 주님의 교회가 목사의 교회로 변질되는 것을 막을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한 명의 성도가 목사가 교황화되어 있는 교회에서 프로테스탄트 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각오해야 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며 아무 소용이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당장 유튜브 조회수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교회를 나오고 제가 연락할 수 있는 사람은 다섯 손가락 안에 꼽았습니다. 그나마 그 사람들도 연락 안 한 지가 10년이 넘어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첫 번째로 올렸던 유튜브 영상의 조회수가 5,000회가 넘었습니다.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려고 만든 것도 아니었습니다.
영상을 만들어서 제자들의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려고 하는데 용량이 너무 커서 보낼 수 없으니까 유튜브에 업로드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조회수가 많이 나와봐야 이 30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누가 관심을 갖겠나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그 하나의 영상을 통해 너무 많은 만남들이 이루어졌습니다. 한국교회 이단 상담소들은 대부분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와 같은 특정 단체 위주로 편성되어 있었습니다. 정통 교단의 탈을 쓰고 이단 사이비 짓을 하는 목사와 교회로부터 겪게 되는 피해를 도와줄 수 있는 곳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저희 연대는 그동안의 경험치와 인프라를 통해 외롭게 싸우시는 분들과 함께하며 힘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의 몸을 지키기 위해 프로테스탄트하는 여러분 곁에 함께 있는 종교사기 피해자 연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